네, 네, 어서 오세요. 어떤 거 보고 싶어요?
저 연애 듣지 말자. 아, 듣지 마.
마음에 드시면 2년 전이면 괜찮은데, 아유, 그냥도 두 번 가능해요.
진짜 그럼 우리가?
얘 두 번이나 못해. 그러면은 두 개, 다섯 장을 보고 볼 거예요.
왼손. 아, 어떻게 내 손에 운명이 걸렸어.
하라는 카드. 만약 지금 그 친구에 대한 마음이 조금 식을 경우 여기에 과연 너가 앞으로 가는 길에 연애가 있냐 라고 봐야 되는데 끝났다라는 뜻이거든. 끝나고 다시 시작한다라는 뜻이라서 너가 앞으로 만날 때 과거의 연인과 다시 만날 가능성은 거의 없어. 아예 없다고 보면 되고 앞으로 만나는 연애에 있어서 알던 사람 아니면 친구에서 연인 뭐 아니면 근데도 있다고 나올 수도 있어.
나도 봐야겠다. 너무 용한데 여기? 진짜요?
본인을 부정한다면 세 장.
두근두근. 왼손이요?
네. 과연 하나는 연애를 할 수 있을까 올해? 자, 이렇게 나오죠.
타워 나왔다.
자, 이게 King of Wands라는 뜻인데 약간 보수적이라고 나오는데 과거 연애에서도 그렇고 아니면 앞으로 연애에서도 그렇고 본인이 약간 그렇게 막 적극적이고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니다.
네. 오, 맞아요.
약간 소극적이기도 하는데 천천히 알아보고 나서 사겨라. 그렇지만 너무 소극적이긴 말고.
아, 오늘부터 진보다.
오케이. 그렇게 나가면 돼요. 나아가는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면은 재지 말고 그렇게 나아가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나오네요.
감사합니다.
네네.
대박이다.
만족스러우시면은.
와.
만족스러우시면 이제 언제든지 타로 볼 수 있게.
아, 이거는 영상 만드는 거 가르쳐주고 함께 찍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그런 동아리니까.
여기 분위기 어떤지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머, 선배님들이 잘생겼어요.
<laughs>
성격도 좋으시고요. 바로 입사하고 싶어요.
저 이제
타로가 용하답니다. 타로를 잘하세요.
무슨 과예요?
저희 문화 콘텐츠.
문화 콘텐츠 아까.
역시 문콘이죠.
문콘이 그건가? 섹시 문콘인가?
아, 맞아요.
맞죠,
섹시 문콘. 질 수 없다. 기본적으로 텐션이 좀 높아가지고.
몇 학번이에요?
저희 2, 3학번.
아, 이번에 신입생들.
네.
와, 반가워요, 진짜.
지금 목소리가 원래 여기서 나오는 게 느껴지잖아요. 지금 입 밖으로 나오면 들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진짜 한 30명 넘게.
맞아, 30명 넘었지.
한 과는 봐준 것 같은데, 과 한 개는 한 학번은 다 봐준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너무 빡세다. 사실 아직 카드 뜻도 다 못 외웠어요. <laughs> 근데 다행히 외운 것만 나오더라고요.
아니 근데 너 용해. 근데 진짜 신기해.
이게 대부분 맞아. 약간 좀 평등한 연애상을 좀 추구하는 스타일이에요. 약간 나이가 좀 있는. 그래서 연상을 좀 좋아할 수도 있고 연하 쪽은 아닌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학번 혹시 틀리면 안 되나요?
학번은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야, 할과 떡상인가?
뭐지 이거?
아니 나 이거 꿈인가?
가두모집 감성이지. 이 망가진 한 가지 카메라와 함께.
나 누구처럼 술 먹고. 자, 두개제.
아, 오늘 힘들었다. 동아리에 43명이 들어왔답니다.
들어온 인원이 몇이지?
43?
우리 다 빼면.
아, 다 빼면 35.
들려면 써.
아, 오늘 이거 고치다가 <laughs> 부셨다가 고치고 고치고 부시기를 일단 두세 번 반복.
근데 완전히 마스터했나요?
아니, 이거를 이거 열어가지고 탁 열리잖아. 그러면은 이거를 누르기 전에 내가 으악 막 누르면서 이거를 같이 누르니까 갑자기 딱 나오니까 엥 이러면서 들어가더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 아니.
타로 견습생.
이상규 슛.
오늘 개총각.
뭐야 이거? 데빌.
광대가 이걸로 저글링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신난 상태죠.
그죠.
그래서 개총에 대한 기대감에 한껏 부푼 복학생 19학번 틀딱 화석 서민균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야, 명균이도 데뷔시키자.
미친 근접 촬영한 거 맞아? 김지우 씨 오늘 하루가 어떠신가요?
추운지 더운지 잘 모르겠어. 이 날씨가 애매해가지고 더운 거 같은데 또 춥고 그래서 그냥 안 입고 있어 옷을. 아, 오늘은 그냥 난 뭐 가도 보지 모르겠고 오늘 얘랑 하루 종일 싸웠어 그냥. <laughs> 얘를 너무 쓰고 싶은데 계속 말을 안 듣는 거야 막.
아, 내일 4시간 반 공강이 그냥.
저희 또 목요일에 시사회 하잖아요. 자막 버전은 어디 따로 올라가는 데가 있나요?
자막 버전에 이제 외국인들이 볼 수, 저희 독일에 또 저희 영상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실제로 이제 인터뷰를 한 독일 친구가 있기 때문에 그 친구와 이제 다른 독일 친구들한테 조금 더 보여주고 외국인 구독자를 확충하기 위한 저희 그런 지능적인 고도의 전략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죠. 글로벌로 나가야죠. 좋습니다.